진짜 많이 컸다. 이게 키가 이렇게 컸어.
띄워서 어서 가자. 동서남북 바람 불때 언제나 기다리나 술이고 달에 끌린 이때가 아니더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이야 번님네야 배 띄워서 어서 가자. 바람이 안 불면 노를 젓고 바람이 불면 닻을 올려라. 강간나 번님네들 앉아서 기다리려 그립고 서럽다고 울지를 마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와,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소희 양이 왔습니다. 와, 스타킹이 난 스타.
아니 소희야, 너무 오래간만에 우리 스타킹을 방문해 주셨어.
너무, 예? 아이고, 아이고.
그동안 호동이 삼촌이 보고 싶지 않았어.
왜 저러? 왜 저러시오?
지금 방금 들었죠? 너무 보고 싶었어요. 네. 아, 우리 소희 양.
예, 아.
안녕하세요. 국악소녀 송소희입니다.
네.
아, 예.
네, 너무 보고 싶었는데 또 고등학교 1학년이고 해서 공부도 그렇고 공연도 그렇고 네, 조금 바빠져서 못 나왔어요.
우리 그러면 스타킹 처음에 나왔을 때는
예.
초등학교 5학년.
그 지금 너무 컸어요. 지금 그래서 숙녀가 돼서 저는 약간 좀 낯설거든요.
예.
호동이 오빠 좋아하는구나.
얼굴이 작은 줄 알았는데 실망이에요.
네. 내가 아니 그래도 최근에 그 저 광고가 또 화제가 되고.
네네. 맞습니다.
네.
송소희 양이 요즘에 그 최고의 그 유행하는 그 CF 있잖아요. 아니라호, 아니라호, 다 되는 건 아니라호. 예, 이거를 예, 3대 그 통신사 중에 그 요즘에 그 CF 스타거든요.
네.
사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 자리에서 좀 한번 오리지널로 좀 듣고 싶습니다.
우리가 그 광고의 한 장면은 라이브로.
네네.
자, 정비 좋고요.
자, CF 촬영장입니다.
네, 자, 카메라 들었어요. 좋습니다. 조용, 조용, 조용.
카메라 앞쪽. 제일 시끄럽죠.
제일 시끄러워, 제일 시끄러워.
레디.
스타킹에 다시 오니 기분이 좋을 것 같소? 당연하오, 당연하오. 스타킹에 나오니 호동 오빠의 둥근 얼굴을 다시 보니 반갑다오. 부모 오빠 준규 삼촌 해미모까지 주말 저녁에 스타킹 시청을 웰컴!